팍팍한 도심의 아침. 올해 마흔 살, 뇌성마비 일 급의 성무 씨가 힘겨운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이런 성무 씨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오순남 목사.
얘는 내가 필요하고 나는 또 얘가 필요하고, 얘가 나한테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얘는 참 긍지를 갖고 있고, 저도 또 얘 때문에 이렇게 의지가 되고 서로. 그래서 남 보기는 참 안쓰럽고 이렇지만 우리는 행복하다. 이렇게 오늘 또 시원하니 또 오늘.
주님의 사랑으로 꿋꿋이 견디며 살아온 세월.
자, 하나, 둘. 갈매기죠, 갈매기. 응, 저게 갈매기냐, 저 비둘기냐, 저게 갈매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자의 이야기, 오순남 목사의 특별한 사연을 만나봅니다.
응, 나지 좀 올려. 말 들어봐, 오씨. 야, 그리고 씻어야지. 나와. 천천히 나와. 양치를 하고. 응. 닦아야지. 자, 예.
마흔 가까이 된 아들의 양치로 하루를 시작하는 오 목사.
매일 이빨 닦으니까 이래도 깨끗하지? 개운하고. 아, 예.
아들 성무 씨는 뇌성마비 일 급, 혼자서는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자, 물로 더 헹궈. 응. 한 번 더. 자, 에이씨, 다. 여기 가려워, 여기. 알았어. 시원하지? 응. 알았어. 됐어. 들어가 이제.
서너 걸음이면 갈 수 있는 거리. 하지만 성무 씨는 한참 애를 써야 합니다.
아, 미남 됐다. 응? 안 그래도 미남이야? <laughs> 착각은 자유야. <laughs> 세수는 그냥 하루에 한 번 하고 양치, 또 이제 준비 다 하면은 또 지가 이제 컴퓨터로 또 하니까 거기까지 준비 딱 해줘, 해줘야 돼. 이게 헤드폰 딱 끼고 지금
아, 컴퓨터로 뭘?
이제 컴퓨터로 공부도 얘가 하잖아요. 또 이제 큐티도 하고 또 하나님 말씀도 여기서 지가 하면서 또 게임도 하고. 아이고, 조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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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자, 됐어. 자, 음, 음. 외로 됐어? 응, 이제 내 할 일 다 해줬지? 응, 이제 밥, 밥 먹을 준비할게. 너는 그거 하고 있어. 매일 복지관에서 이렇게 참 도시락을 점심에 도시락을 이렇게 갖다 줘요. 아침에. 너무 감사하게.
넉넉하지 않은 형편에 늘 도움의 손길이 있어 감사한 마음뿐인 오 목사.
뭐가 안 나와? 응? 안 나온다고? 뭐? 어떡하라고? 이게 꺼졌다고? 꺼졌어. 뭐가? 어떤 게? 귀? 이게 꺼졌다고 왜 꺼져? 아까 띠딩 했는데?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응. 됐다. 응.
아드님하고 좀 소통이 되시네요, 그래도.
아유, 잘 되죠. 저야 그냥 나서부터 계속 뭐 제가 조금 얼굴만 이래도 벌써 표정이 네가 어떻게 나는 거야 알지. 그게 부모지 뭐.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려면 어떤 방식으로 소통을 좀 하나요?
전화로 해서 문자로 하지. 이제 다른 사람 문자로 이렇게 되게 다.
아, 대부분 문자로?
그래서 모르는 사람 없이 이렇게 좋아하는 저기는 다 해서 얘는 또 생일날이면 누가 케이크도 보내주기도 하고 이게 나보다 낫다 내가. 그래. 안 먹어 이제. 응. 응. 주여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 목사가 홀로 장애 아들을 돌본 지도 올해로 삼십팔 년째입니다.
아무래도 신경 써지지. 아.
저도 밥 먹일 때마다 참 마음이 아파요. 음, 네. 지가 밥을 먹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냥 남한테 이렇게 받아먹는 것이 참 안타까우면서도 그래도 잘 먹고 뭐든지 이게 건강한 것만도 참 감사하고, 과자 같은 거 빵이라도 내가 어렸을 때도 두고 다니면은 저도 좋았을 텐데 먹지 못하니까 제가 어디 가면은 이제 굶고 있는 거지 뭐. 내가 와야 이제 또 먹고. 그러니까 저도 뭐 어디 멀리 막 그런 적에는 하루 종일 가는 적이 없고, 겨우 점심만 어떤 때 이제 또 먼 데 갈 때는 점심은 걸러 뛰고 그렇게 이제 저녁에 와서 주고 그런 것이 더 많았지. 어릴 때는 거의
돌이켜보면 참 모진 세월이었습니다.
이제 아이를 돌보는 것도 굉장히 힘든 일인데 생활까지 어떻게 길이 없이 막 그런 상황을 당하고 나니까 그 어린 저거를 두고 이제 내가 밖으로 이제 생활전선에 나가서 일을 해야 되고 할 때, 그 혼자 두고 나갈 때 참 인간으로서는 어떻게 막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이었죠.
아들의 장애를 알고 난 후 모든 것이 절망적이었던 순간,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남편이 사업에 실패하면서 엄청난 빚을 남기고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그때부터 혼자 외로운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고된 삶의 연속이었던 순간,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이제 믿게 돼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이 내가 할 수 없는 거는 또 하나님 어떻게든지 또 이렇게 또 해주시고, 그러니까 성경대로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 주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를 지키도 돕는다. 저는 그거는 철두철미하게 하나님 약속의 그 말씀을 저는 믿고 왔어요. 그대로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오직 믿음으로 걸어온 길. 오 목사는 지하의 작은 교회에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예요. 믿음 교회예요. 네, 그냥 이렇게 환경은 굉장히 열악하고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laughs> 교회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굉장히 난점이 하나 있다면 여기가 정화조가 있어가지고 이 건물이 워낙에 주차장으로 이렇게 했던 것이래요. 그래가지고는 굉장히 막 허술하게 막 이렇게 정교한 데가 없고, 그냥 그나마도 우리가 와서 이거 페인트라도 치고 이것도 가로막고 이래서 조금 이렇게 좀 교회답게 이렇게 우리가 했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도 이렇게 그냥 깔끔하지가 못하고, 다른 데 같으면은 지하라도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는 그냥 주차장에 다니까 뭐 이거 뭐 처음에 오니까 막 비도 새고 그거 그냥 다 이렇게 손 보면서 굉장히 지금까지 <laughs> 천장이 지금도 막 뚝뚝 떨어지고 겨울 지나면 그게 또 더 이렇게 이제 부서지고 그러는데, 고치려고 해도 여기가 좀 개발한다고 이랬으니까 더 손도 볼 수도 없고
보일러는 그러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보일러도 안 돼요. 저기 원풍기하고 에어컨하고 같이 쓰는 그걸로만. 여름에 그 바닥도 막 습기가 차서 썩어가지고 이만큼 도려서 또 다시 이렇게 보수를 하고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이제 좀 지내고 있는데,
교회 성도는 손에 꼽을 정도. 그렇다 보니 재정 상황이 넉넉치 않아 매월 월세 내기도 빠듯합니다. 그런데 곧 지역 재개발로 이사까지 해야 할지도 모르는 상황. 오 목사는 그저 막막하기만 합니다. 지하의 작은 공간이었지만 주님의 사랑으로 소중히 마련된 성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참 우리 아들하고만 둘이 예배 드리는 걸로 이제 계속 예배 드리고 우리 나하고 나하고만 예배 드려서 좋다 이렇게 저기를 했는데, 하나님이 또 보내시는데 또 장애우들을 그렇게 보내시더라고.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 그래서 또 그런 분들이 오니까 또 공감이 되죠. 뭐 내 자녀도 그러니까 그분들도 마음 문을 열고, 사실 그분들도 다른 데 많이 이렇게 다녀봐도 자기들 마음을 알아주는, 이제 처음에는 잘 해주다가도 보면은 이제 그런 거에 상처받고, 그래서 교회를 많이 떠돌아 다녀, 다녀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와서 그냥 나는 이제 내 자녀 같은 내 가족 같으니까 그냥 정말 진심으로 대해주잖아요. 진실이 통하는 것 같아가지고 가족같이 좋대요. 자기들도 여기가 좋다고.
지금까지 그래온 것처럼 더 낮은 곳에서 성도들을 섬기고 싶은 오 목사.
이제 이 여건이 교회가 이런 저기 저 이렇게 접근성이 굉장히 불편해서 늘 고생이시죠. 가서 이제 들어가서 저지리하고 비 오고 이러면은 저지리하고 가면 목사님 혼자서 그거 청소하고 맨날 그러시죠. 고생이 말도 못하죠. 뭐 열악해서, 환경이 열악해서 목사님 혼자 다 하시니까.
뭐 성도들이 전수 장애인이니까 거의 연세 드셨고 그러다 보니 어려움이 많으시죠. 목사님이 그냥 마음이 안 와 있으면, 어려운 자들한테 이렇게 마음이 안 와 있으면 절대로 못할 일이죠. 늘 눈물로 기도하시고 그런 거 알면서도 뭐 또 이기적이고 이제 본인들이 몸이 불편하니까 굉장히 이기적이죠. 일반 성도들하고 틀린 부분이 희생이 고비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 저도 알면서도 속을 새기는데.
우리 주위에는 너무 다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이 지역도 부자 동네도 아니고 이렇게 그냥 영세민들이 많은 그런 소외된 그냥 식구들이 많이 사니까 가서 그냥 마음이 막 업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가정 방문을 가보면 아휴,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맨 이런적이니까 제 자신도 눌린다니까. 오히려 우리, 저는 믿음으로 이놈을 다 소화시키고 가는데 그들은 믿음이 없으니까 그냥, 그냥 이렇게 막 눌려서 그냥 응? 걱정 속에서 쌓여있는 그런 것을 볼 때, 아휴, 저 사람들 좀 도와줘야 되는데 그 길은 없고. 그러면서 기도로 이제 하나님 앞에 그또 이제 울부짖는 거죠. 하나님, 여유가 된다면 저런 분들과 같이 정말 공존하면서 이렇게 좀 평안하게 좀 살 수 없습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면 좋겠는데 그런 마음을 품고 기도하고 있어요.
눈앞에 닥친 어려움을 오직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길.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은혜와 사랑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걸음걸음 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섭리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아버지 생활을 하며 활동을 하는 것을 하나님 지금도 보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길 사랑하여 주셔서. 아, 지금 심방 좀 가려고 그래요. 우리 교회 집사님이 얼마 전에 관절 무릎 수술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또 활동도 못하고 이러고 하니까, 그래서 한번 찾아가 보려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몇 주째 못 본 성도들의 안부가 늘 궁금한 오 목사입니다.
나 모르겠네. 있나? 네, 집사님 저예요. 아유, 네, 그냥 요즘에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가지고 이러고 한번 잠깐 코로나 때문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내 얼굴만 보고 갈게.
네.
네, 저희로 가서 이거 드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예, 기도해드릴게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김수현 집사님 사랑하시고 이렇게 하나님 무릎 수술을 했는데 하나님 정말 회복이 빨리빨리 나서 또 활동하는데 어려움 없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정말 충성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집사님 되게 도와주시고 이 가정을 항상 하나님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치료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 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권사님, 아이고 안녕하셨어 권사님.
예, 감사했습니다.
네. 아이고 어떻게 몸이 좀 불편하셨다고 몸살 나셨다고 했는데 어떤가 궁금해가지고 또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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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코로나 때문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얼굴 뵈고 그냥 갈게요.
아, 예,
가리인데 그냥 이거나 맛있게 드시고 또 얼른 힘내시고 또 나오셔.
예.
기도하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시고 예, 내일 뵐게요.
예, 감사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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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가셔. 예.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권사님 이렇게 또 연세가 있어서 몸살이 나고 또 몸이 불편했습니다. 하나님 건강으로 회복 주시고 늘 혼자 계실 때 하나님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항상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어려움 없도록 빨리 쾌유하게 해주실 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아프신 분들이지. 우리 성도들이 다 그냥 아픈 분, 장애인도 많고 지금 또 투석하시는 분도 있고 수술하신 분도 있고 지금 거의가 그냥 다 아프셔요. 그리고 이제 뇌성마비 다리가 또 조금 저기래서 전동차 타고 오시고 우리 성도들이 거의 다 그러신 분이에요. 연세도 많고. 그러니까 제가 마음이 너무나 늘 아파. 저분들이 어려운 걸 이렇게 보면은 보니까 그냥 눈으로 보니까 그렇게 걱정이 되고 나도 마음이 아프고 안쓰럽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들이 정말 믿음으로 이제 든든히 서는 것이 내가 참 소원인데, 이게 아파도 믿음을 찾는 저기가 좀 별로 없더라니까요. 그게 제일 안타깝더라고요.
요즘에는 뭐 그런 저기도 없잖아요.
목사님네 그 재개발을 하면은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긴 있어.
없죠. 없죠. 하나님 해주시는 대로 저기지 뭐.
어, 하나님 인도하시는 따라 돼야지 뭐.
예. 그럼요. 그렇죠. 하, 음.
근데 아니 그 얻어도 이제 그 부근에서 얻어야 되잖아.
글쎄 모르겠어요. 그것도. 이제 기도해요. <laughs>
그저 막막하기만 합니다.
그래도 회장님이 그냥 기도 많이 해주시면 그때 되지 뭐. <laughs> 네네. 아니, 쉬세요 좀. 네, 네.
마음속에 품은 모든 걱정을 주님께 맡기고 묵묵히 길을 나섭니다. 봄볕이 좋은 날, 오늘은 성무 씨와 함께 길을 나섭니다.
그 목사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
아, 지금 저기 이촌동의 그 나루터, 거북선 나루터 야외 좀 한번 나가보려고 그래요. 음.
음, 아, 평소에 좀 자주 나가시는 편인가요?
아, 나가지는 못했지. 또 뭐 같이 가려면 이렇게 막 힘들고 복잡하고 이러니까 나도 힘이 버겁고 하니까 나가지 못했는데, 오랜만에 또 이렇게 또 날씨가 좋고 이러고 하니까 한번 좀 나가자 그래서 아이 그럼 한번 나가자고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그럼 얼마 만에 나가시게 되신 거예요?
뭐 이, 이런 둘이 뭐 야외를 뭐 구경 가는 거 뭐 처음이죠 뭐. 자, 야, 겨우내 가만히 집에 있다가 이렇게 하나님 나 어? 정말로 좋은 바람 쐰다고들 가족끼리 나온 거 봐봐. 아, 진짜 너하고 나하고 아주 오늘 아주 진짜 아주 어? 데이트하네. 참. 저기 저 해, 해, 햇살 들어가는 게 저 바다 좀 봐봐. 저 그냥 반짝반짝반짝 하잖아. 얼마나 우리 감사한지 몰라 봐라. 그제? 정말 너도 그렇지. 이렇게 오늘 또 시원하니 또 오늘 저기도 오고. 아, 아 나는 너무 좋아. 애들같이, 애들 같은 마음이 되는 거야. 내가 더 좋네 뭐. <laughs> 이렇게 또 어, 나가지도 못하고 맨날 그 테두리 안에서만 그냥, 그냥 우물안 개구리로 뱅뱅뱅뱅 돌고 살고, 또 여건이 안 되니까 생각을 안 하고 살으니까 또 그런 대로 또 그냥 그 범주 안에서 살으니까. 근데 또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좋고 <laughs> 한번 나오면 또 또 오고 싶고 막 그럴 것 같아.
너하고 나하고 이렇게 처음 나와서 또 추억을 쌓고 이제 언제 이제 이렇게 올 수 있겠어? 또 나중에 이제 또 저기 하면 또 나오지 뭐. 그지? 꽃도 피고 또 저기 할 때 좀 한번 나오자. 응. 조금 더 따뜻할 때 시원하니. 그지? 야, 이렇게. 아.
누군가에게는 평범하고 소박한 일상이지만 오 목사에게는 큰 선물입니다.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처럼 하나님, 나 정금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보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늘 그냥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기도 제목은 제가 환경이 이러니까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가 그렇게 많이 돼요. 어려우니까 하나님, 저들이 정말 환경도 열려야 되지만 먼저 믿음이, 믿음 크기를, 환경보다도 그 마음의 부자가 돼야 되는데 마음이 아직 그 믿음이 안 되는 거죠. 그게 제일 안타깝거든요. 영적으로 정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서 부활의 생명을 갖고 산다면, 빛이 있다면 그 어려움은 얼마나 뛰어넘을 수 있거든요. 먼저 하나의 알곡 신앙 되어서 그 믿음 잃지 않고 또 견고하게 쓰고, 그리고 또 이제 저도 역시 우리 성무도 믿음 건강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성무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려고 여지껏 이렇게 주셨는지, 지가 공부하고 마음에 품은 것이 있는지 하나님이 그걸 이루게 해주셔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좀 증거하게 해주세요. 그거고, 믿음교회도 우리가 장애인들과 정말로 이 복지같이 잘 진짜 행복한 그런 생활을 좀 해서 사, 사회 생활, 사, 사회 사람들이 좀 볼 때, 아, 저곳은 정말 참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곳으로 저기는 산다, 좀 본이 되는 그런 것을 좀 보여주고 싶고, 그게 이제 기도 제목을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이 장애아들을 보살피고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오 목사. 지금 오 목사의 삶에 닥친 어려움과 힘든 순간마다 주님께서 늘 새 힘을 주셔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길, 그가 가는 길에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